점주님 안녕하세요. 저는 펀비어킹 일 팀 김진종 슈퍼바이저입니다. 가맹점 매출 jump up 성공사례 매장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매장은 비어락 페스티벌 King of the King 수원 영통중앙점입니다. 해당 매장은 수원 영통역 먹자골목 메인 상권에 다수의 경쟁업체 속에서도 매장 및 브랜드 우수성을 항상 최상으로 유지, 운영 중이신 이 층 삼십구 평 매장입니다. 또한 분기별 패밀리 리더스 포럼 각종 수상의 대표 매장이었기 때문에 늘 항상 설레는 마음으로 방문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방문 시간 고객이 한창 입점하는 시간이었는데 점주님께서는 고객님 한 분 한 분께 친근한 모습으로 맞아주시며 육 대 패밀리 서비스 중 가장 어렵고도 중요한 환대 서비스를 완벽하게 실행하고 계셨습니다. 또한 점주님의 권유 판매는 고객님들의 취향을 저격하고 계셨고 메뉴 추천을 받은 고객분들 만족도 또한 아주 높았습니다. 적극적으로 권유 판매를 진행한 해당 매장의 비어락 페스티벌 판매량은 일평균 십사 점 오 개, 브랜드 평균보다 이 점 오 배나 높게 나오고 있으며 테이블 단가까지 이어져 브랜드 대비 육천 원이나 높게 나오고 있었습니다. 테이블 단가를 올리기 위한 점주님의 노력은 매출로까지 이어졌고 브랜드 대비 월 사십만 원이나 매출이 높게 나오고 있었습니다. 각종 수상에서 왜 상위권을 유지하고 계신지 눈으로 실감한 저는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해당 매장은 남녀 연령대 불문하고 많은 단골 고객을 확보하고 계셨고 고객들과 안부 인사까지 자연스럽게 하고 계셨습니다. 에프케이엠에스의 서비스 부분은 구십 점대로 유지하시며 동기간 브랜드 대비 사십사 점 오 퍼센트의 높은 매출로 운영 중이십니다. 점주님께서는 본사 조리 매뉴얼 백 퍼센트 시행하니 상권 내 술집 맛집으로는 이미 소문이 자자하다 하셨지만 아무래도 경쟁업체가 삼십 개가 넘으니 단골 고객 확보를 유지를 위해 홀에서는 접객 부분에 포커스를 두고 운영하고 계셨습니다. 홀에는 점주님께서 완벽한 접객을 보여주고 계시고 주방에서는 조리 매뉴얼 백 퍼센트 시행하는 베테랑 사모님이 계시니 에프케이엠에스의 가치 서비스 품질 점수는 브랜드 평균보다 이십 점 높은 구십 점대 이상으로 유지하고 계십니다. 다방면에서 꾸준한 고객 관리가 되고 있는 해당, 해당 매장은 수원 지역에서 다른 가맹 점주님들에게도 장사 잘하는 우수 매장으로 자리매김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해당 매장 역시 코로나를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위기를 타개할 방법을 고민하시다 본사에서 매일 네 시에 보내드리는 데일리 오 분 스터디 영상을 보시고 우수 사례들을 매장에 하나씩 접목시켜 경쟁력을 상승시켰지만 방문 주시는 고객만으로는 매출 상승의 한계를 느끼셨고 폰홈 딜리버리를 즉시 시행하셨습니다.
직영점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십 대 성공 포인트와 캔맥주까지 진행하셨고, 매장에서 운영하시는 것처럼 딜리버리 고객에게 만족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딜리버리 역시 포장, 조리 매뉴얼 백 퍼센트 시행, 고객 리뷰에 댓글까지 정성껏 작성해 주셨고, 혹여 매장에 부족한 글이 작성되면 즉시 개선하셨습니다. 그 결과 딜리버리에서만 십사 점 이 퍼센트의 추가 매출을 달성하고 계시고, 비어락 수상 외에 딜리버리 수상까지 목표를 설정하시고 최선을 다해 운영 중이십니다. 장사의 재미를 가지고 즐기며 다방면에서 노력하시는 엄태현 점주님, 앞으로도 각종 수상, 다시 한번 왕중왕 매장이 되도록 담당 슈퍼바이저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점주님들께서도 매출 상승이 되는 매장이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매출 점프업 우수 사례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